자, 이제 8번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2차 함수 문제네요. 자, 2차 함수 y는 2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의 최소값은 그랬어요. 여러분, 이런 문제 형태, 자, 무엇으로 바꿔야 됐죠? 그쵸. 표준형 완전제곱식 형태로 바꿨어야 됐어요. 기억나십니까? 일단은 최고차항의 계수 요 2로 이걸 다 묶어줘야 돼요. 그죠? 이제 2로 이렇게 묶어내시면 x제곱, 그죠? 2x 이렇게 2차항과 1차항을 이렇게 묶어주시는 거였죠. 그 다음에 끝에 상수항은 일단 제껴놓습니다. 그죠? 그럼 요 가운데 들어가야 될 값이 뭘까요? 그쵸. 완전 제곱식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요 가운데 있는 요 상수, 요 1차항의 계수 요거의 반, 그죠? 반의 제곱. 그럼 그만큼 더했으니까 또 그만큼 빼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렇게 계산해 주시는 거죠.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 거였어요. 그죠? x 마이너스 1의 제곱. 여기 그럼 마이너스 1 남았네. 그럼 이렇게 해서 곱해가지고 어떻게? 곱해서 쫓아내야지. 마음이 아프지만 쫓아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해 볼까요? 제곱 플러스 3. 자, 이제 식이 이렇게 정리가 됐어요. 자, 그럼 무슨 생각을 해야 되죠? 그쵸? 일단 여러분들 뭐 답은 아실 거예요. 이제 빨리 보신 사람들은 뭐 이게 최소값이니까 이제 답은 1번 이렇게 이제 아실 텐데 조금 디테일하게 볼게요. 자, 이게 y는 하고 이렇게 식이 나왔어요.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그죠? 꼭지점이었어요. 꼭지점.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죠? 그렇죠. 요 완전 제곱식을 0으로 만드는 그 x값이 자, 1이죠. 그리고 이제 여기 뒤에 여기 3. 요게 꼭지점의 xy 좌표, xy 좌표의 값이었어요. 자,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선생님이. 자, 1, 3, 한 이쯤 찍힌다고 쳐보죠. 1,3. 자, 그러면 이제 그래프가 그쵸. 앞이 플러스잖아요. 플러스면 그쵸, 아래로 이렇게 볼록인 형태의 그래프 이렇게 그려졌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때요? 그림이 자, y 값이 점점 점점 위로 갈수록 커지는 거고, 그죠? Y 값이 점점 점점 아래로 내려올수록 작아지는 건데 제일 작을 때의 값이 y 값이 3인 거잖아. 그죠? 그래서 여기 2차 함수 요 식의 최소값이라는 건 요 y의 최소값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y 값이 제일 작을 때가 언제야? 3인 거야. 그죠? 그래서 정답이 1번인데 우리가 빠르게 생각할 때는 어떻게 생각했어요? 그죠? 얘가 플러스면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야. 그러면 여기가 1,3, 여기가 꼭지점이야. 그러니까 제일 작은 값은 3인 거야. 이렇게 쉽게 생각했었던 거죠. 기억나시죠? 선생님 미안해요. 자꾸 늦은 밤 시간이라 혀가 자꾸 꼬여요. 안 꼬이도록 노력해 볼게요. 자, 9번. 자, 이제 연립부등식. 자, 이렇게 연립되어 있는 두 식이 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연립이라는 말은요, 무슨 말이냐면 위에 있는 식과 요 식을 모두 만족한다. 모두 동시에 만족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얘도 성립해야 되고 얘도 성립해야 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풀어보죠. 2x, x 플러스 9. 자, 넘겨주시면 x가 되겠죠. 그죠? X를 뺐으니까. 자, 이렇게 이제 하나의 식이 나올 거고요. 자, 두 번째. 자, 이것도 x끼리 모아야죠. 자, 넘기면 5를 뺐으니까, 그죠? 마이너스 4x죠. 자, 5를 넘겨서 5를 뺐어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8이 되겠죠. 자, 음수로 나눠지네요. 마이너스 4라는 값으로 양변을 나누니까 그래, 2가 되는데 부등호 방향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자, 이렇게 두 개를 모두 만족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 그럼 그림으로 한번 그려보죠. 자, x의 값이 자, 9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그죠? X가 9보다 작은 거고요. 자, 여기는 x가 2보다, 자, x가 2보다 큰데 같아도 돼요. 그죠? 자, 그러면 동시에 만족하는 부분은 그쵸, 요 사이가 되겠죠? 자, 그때 해당하는 정수 x의 개수를 물어봤어요. 그러면 여기 x가 2도 정수가 가능하고요. 그죠? 3, 4 쭉쭉쭉 해서 8까지. 자, x가 정수라 했으니까. 그죠? 그럼 이게 몇 개예요? 그쵸? 8에서 2를 빼주고 1을 더해주면, 그죠? 가장 큰 거에서 가장 작은 걸 빼준 다음에 1을 더해주면 개수가 나오죠? 7개. 정답은 5번입니다. 충분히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풀어가신다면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문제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10번으로 가볼게요.
그림과 같이 사각형 A, B, C, D에서 자, A, B 4, 9, 자, 3 길이가 주어졌고요. 이때 대각선이 이렇게 각을 2등분했고 또 여기 BDA와 BCD 각이 이렇게 똑같았어요. 이때 여기 DC의 길이를 구하는 게 문제네요. 그죠? 선생님이 그냥 X라고 놔볼게요. 근데 사실 문제는 사각형 어쩌고 저쩌고 했지만, 그쵸? 눈에 보이는 사람들은 이미 보였을 거예요. 삼각형 ABD, 그죠? 요 삼각형. 그리고 또 삼각형 ABD니까 그 순서에 맞춰서 DBC, 그죠? DBC는 자, 이게 무슨 기호인가요? 닮음이었어요. 닮음. 그죠? 둘이 닮았잖아. 어떻게 닮았어? 각이 두 개나 똑같네. 각이 두 개가 똑같으니까 무슨 닮음? AA 닮음. 앵글 앵글 닮음. 그죠? 각이 두 개가 똑같았어요. 그래서 닮음이에요. 그래서 이 문제는 닮음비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죠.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사실 이거지만, 이거를 지금 B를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씩 하나씩 꼼꼼히 생각해 보면 아시겠지만 이게 한 방에 탁 이거부터 구해지지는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선 뭘 갖고 풀어야 되냐면 여기 BD, 이 BD의 길이를 생각해야 돼요. 지금 삼각형 ABD에서도 BD가 들어가 있고, 그죠? 또 여기 DBC에도 DB가 들어가 있어요. 선생님이 이걸 편의상 뭐 A라고 둘까요? 그러면 지금 삼각형 ABD와 DBC의 닮은 비에 의해서 자, AB 대, 그죠? 이게 대응변은 이거죠. DB. 그러면 또 요 위에 삼각형의 요 대응변은 또 BC예요. 그죠? 그래서 또 DB 대 BC. 그죠? 이것 대 요거는 요것 대 요거 이렇게 본 거예요. 되시나요? 그대로 그러면 숫자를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는 4. 자, 여기는 A. 자, 또 A. 자, 여기는 9. 그래서 A의 제곱은 36. A가 6. 이렇게 요 길이를 쉽게 구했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요 X의 길이, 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또 대응해서 생각할 수 있겠죠? 써볼까요? 자, AB 대 DB. 자, AB 대 DB는, 그죠? 요것 대 요거는 요것 대 요게 대응변이죠. 그래서 AD 대 DC. 자, 숫자를 넣어보죠. 4 대 AB 대 DB 6은 AD 3 대, 그죠? 3 대 X. 자, 계산해 볼까요? 자, 이렇게 되면 4x 18, 4로 나누면 자, 약분돼서 2분의 9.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었던 DC의 길이는 3번 2분의 9가 답이 되겠습니다. 닮음을 기억하시고 활용할 줄 알았던 친구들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었던 문제인데요. 다만 여기서 요 BD의 길이가 바로 주어지지 않고 두 도형의 공통으로 대응하는 변으로 주어져서 당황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동시에 대응하는 변은 문자가 하나인 식으로 만들어질 수 있으니까, 그죠? 이렇게 풀 수 있다는 아이디어 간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